우리가 지식인 한 사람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저 백성들이 얼마나 희생을 했을까? 이걸 지금 모르고 있기 때문이에요. 응? 내 지식인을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백성들은 엄청난 희생을 해야만 한 사람의 지식인이 태어납니다. 어, 이 나라가 이만한 힘을 가지는 것은 지식인들이 사는 세상을 만들어준 거예요. 이 나라가 이만큼 힘을 갖췄는데도 백성들이 엄청난 희생이 있어야만 갖춰지는 거예요. 어. 근데 이만한 힘을 갖추자면 백성들은 오만 희생을 다 하고 지금 이 사람들이, 이 백성들이 힘들게 살고 있는 거예요. 이 사람들을 위해서 너희들은 무엇을 했느냐를 지금 묻는 거죠. 요걸 보고 사회사업이라고 하는 겁니다. 이 백성들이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? 연구하는 것도 사회사업을 준비하는 것이고, 이게 이제 홍익인간들이 모여가지고 지식인들이 이제 백성들을 어떻게 하면 바르게 이끌어줄까? 이것이 정치라고 하는 거예요. 정치. 에? 내가 요 찻집을 하더라도 이런 생각을 하고 이념이 있고, 우리는 홍익인간으로서의 무언가를 우리가 찻집을 하면 여기 연구소예요. 어, 여기 모여서 이런 대화 저런 대화를 할 수 있잖아요. 이게 연구거든요. 어? 어, 우리가 세 명이든 여섯 명이든 모여서 다 이런 걸 갖고 좋은 걸 우리가 아, 뭔가 한 군데 배울 때는 있으니까, 스승님이 있으니까 이런 걸 들으면서 이런 걸 갖고 우리가 자꾸 나누는 거죠. 응? 나누면서 우리는 성장하고 준비하고, 어, 그렇게 하니까 어, 선생님이 그렇게 하는 사람이 많으면 거기에다가 어, 이제 프로그램 또 만들어 갖고 우리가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보자고 또 이런 것들도 또 밀어줄 것이고, 뭐 여러 가지 너 뜻이 있어야 거기에다가 뭔가를 주죠. 어, 어떤 뜻도 안 세우고 뜻도 없는데 거기다가 이거 해봐라 덜렁 줄 수는 없잖아요. 어, 그런 것들을 큰 연구고 깊은 연구고 이러한 콘텐츠고 이런 것들은 내가 어, 위에서 중앙에서 하지만, 이런 것들은 지방에서도 뜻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같이 연결을 해갖고 이걸 나누는단 말이죠. 그래서 우리 할 일에 콘텐츠가 생기면 힘을 모아서 같이 하면 이루어지는 거거든. 그게 사회사업이에요. 네가 사회사업을 한 만큼 내가 만일에 마담이 그 집을, 집을 세렸으면 사람이 와갖고 어느 정도 어 이게 잘 이렇게 그 어? 장사가 되면 이런 경제를 갖고 나는 사회사업을 하려고 드는 거예요. 사회에 이렇게 접근을 하니까 내가 사회사업을 하는데 열심히 이렇게 하니까 내가 이제 알려지죠. 알려지면 그 사람들이 또 여기 와서 막 오는 거예요. 어, 이게 이제 더 잘 되죠.
어, 그 사람이 사회에 유명해지면요, 손님이 엄청 와요. 여기 와서 커피를 먹고 싶은 거죠. 왜? 뭔가 그 사람 본 게 좋거든요. 아, 그래 여기 에너지를 받고 싶은 거예요. 어, 그래서 사람이 몰리드는 거예요. 지방에 가갖고도 장사가 잘 되는 집에 가면요, 우리는 껍데기를 보고 장사 잘 된다 그래요. 그 사장이든 그, 그 안에서 뭔가 지금 이 중심에 있는 사람이 뭔가 사회적으로 뭐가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. 어. 저 할매집이 조금 오래됐는데도 아직까지 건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 입에 떠올리면서 간다라는 것은 이 사람이 사회 접근을 해서 많은 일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할매 가도 안 비는데도 사람이 일로 와서 할매 이야기도 해가면서 음식도 먹고 돈도 지불하고 막 가거든요. 장사는 내가 안 해도 스스로 돼요. 응? 또 내 밑에 온 사람은 내가 사업가가 되면 내 밑에 온 사람이 스스로 운영이 되거든요. 그래서 경영을 안 해도 스스로 경영되고 경제가 일어나는, 우리가 장사를 안 해도 돈은 스스로 만들어지고 이게 스스로 될 때 내가 우위 걸 하고 있다는 거예요. 우리가 대접을 받으려면 갖추어야 돼요. 두 가지 방법은 절대 존재하지 않는다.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는 것은 어떻게 위하고 있는지를 조금 알면 돼요. 너를 금덩어리 주려고 하나님이 존재하는 게 아니고 내한테 너를 키워주려고 존재하는 것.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는 것은 너를 성장시키게 해주려고 노력하심이지, 예? 너 인간이 사람 되게 성장시키려고 하느님이 우리를 위해서 노력하는 거지 건물 다섯 개 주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에요. 땅 오십만 평 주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래. 응? 하나님은 우리가 동물로 살지 말고 사람이 되게끔 키워주는 일을 하신다 이 말이죠. 사람답게 살게. 어? 그래서 홍익인간이 될 동안에 하느님이 우리를 키우시는 거예요. 그게 감사함이죠. 어? 우리 조상님들이 감사한 것은 조상님을 희생하면서 우리를 더 훌륭한 사람이 되어 다오라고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했기 때문에 감사한 거예요. 다른 게 감사한 게 아니고.
이런 원리들을 우리가 알아야 너희들이 인간이 돼간다라는 거죠. 이게 인생 공부예요. 우리는 무엇 때문에 살아야 하는가? 왜 살고 있는가? 에? 어떻게 살아야만 우리가 바르게 사는 것인가? 이런 걸 바르게 아는 것이 인생 공부다 이 말이죠. 수학을 산수 배우는 게 아니고 그거는 재주는 조금만 하면 되고 누구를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하지 말고 내 무죄름을 갖추고 있으면 절대 사람이 내를 안 떠납니다. 내를 갖추고 있으면 사람은 절대로 내한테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. 내가 그냥 시간을 막 보내고 있으니까 함부로 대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왜? 천대를 받아야 니도 움직일 거거든. 그 사람은 모르고 내한테 행동을 하지만 이건 자연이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. 사람한테 존경받으려고도 들지 마라. 니를 갖추며 성장을 하면 니 하는 일이 스스로 사람이 나를 존경하게 돼 있다. 어, 안 갖추면 방법이 없어요. 이제부터는 교육시대입니다. 이때까지는 재주를 갖췄고 내 모양을 갖추는 시대라면 돈을 버는 시대고 뭔가 힘을 갖추는 시대라면 이제는 교육을 받아야 되는 시대다 이 말이죠. 네가 하나도 네가 경제를 안 가져도 좋은데 교육을 받고 나서 행동에 따라서 네한테 경제는 어마어마하게 올 수 있는 시대다 이 말이죠. 어. 근데 네가 돈을 아무리 많이 갖춰놔서도 교육을 받지 않으면 이 돈이 다 뺏기는 시대다. 니한테 준 사람도 다 뺏긴다. 좋은 걸 니한테 주지 싶으냐? 무식한 자한테. 절대 그런 법칙이 없습니다. 이게 차이점이에요. 어. 내 주위에 사람이 있거든 점검해라. 너무 높은 걸 욕심낸다면 지금은 놓고 그걸 버리라는 게 아니에요. 또 헤어지라는 게 아니에요. 니부터 갖춰라. 일단 갖추면 내가 조금 성장하고 나면 이 사람하고 맞아진다 이거죠. 음. 내가 배움을 게을리하고 이 사람을 욕심낸다고 너는 그 대가까지 지불하고 분명히 헤어지게 되니까 어, 요 말 명심해야 됩니다. 어, 이 사람이 지금 사회에 쏟아내놓는 이 말은 다리 밑에서 쏟아내든 이 시골에 와서 쏟아내든 서울에서 쏟아내든 미국에서 쏟아내든 이거는 이 사회의 법칙을 이야기하는 이것은 메시지예요. 하늘의 메시지를 쏟아내기 위해서 나올 때가 있는 거거든요.
그거는 저쪽이 인기인이고 어? 메이커가 쏟아내는 게 아니고 거러지 옷을 입던 네 재산이 십 원도 없는 자도 이 사람이 나오면 메시아가 되는 거예요. 에? 메시지를 쏟아내기 시작을 한다. 그때부터 이 세상은 변한다. 말이 법이 되는 시대. 메시아가 메시지를 쏟아내면 이건 말이 법이 되는 시대다 이 말이죠. 세상이 바뀐다. 노력하십시오. 노력은 다르게 안 해도 돼. 이 사람이 지금 많은 곳에 누구든지 물으면 대답하는 공부가 있어요. 이걸 내가 들으면 너도 모르게 전부 갖추어지고, 어, 내가 백 일을 들으면 백 일 들은 만큼 질량이 달라지고, 일 년 들으면 일 년 들은 만큼 질량이 달라지고, 내가 좋아가지고 막 살다 보면 네 질량이 바뀌어서 네 인상이 변해. 어, 얼굴 때깔이도 변하고, 화장으로 다 덮었던 게 화장을 안 했는데도 좋으네. 바뀌어. 내 영혼의 질량이 좋으면 네 육신이 변한다는 걸 알아야 되는 게라. 어, 생기던 각질도 안 생겨. 어, 그게 영약입니다. 에? 이해돼요?
네.